오늘 이천십이 년 어, 사월 삼 일 어, 화요일 지금 어, 네 시, 오후 네 시쯤 됐거든요. 근데 어, 용평에 강원도 그 평창군 어, 횡계리, 여기 횡계하고 용평 이쪽에 굉장히 눈이 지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그 비가 와가지고 어, 천둥도 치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 어, 눈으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저쪽에 지금 뿌연데 저희가 어, 용평 스키장 쪽인데 지금 거의 보이지 않죠? 그래서 뭐, 어, 지금 바람도 되게 불고 어, 눈이 이렇게 오다 보면 뭐, 뭐 밤까지 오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어이구, 뭐, 밑에도 절벅절벅하고 지금 뭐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계속 지금 옵니다. 아, 뭐 사월달에 눈이 온다는 게 좀 희귀하죠.
<laughs> 어, 아침에 어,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어, 스키복도 어, 세탁을 아침에 했어요. 그래서 해서 이제 다 어, 탈수되고, 음, 그리고 이제 말리려고 하는데 눈이 와서 지금 다시 또 어, 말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이번 주 주말에 또 한번, 한번 또 스키를 한번 타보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눈이 지금 계속 와요. 여기는 지금 길을 어, 소금을 뿌려가지고 그래서 이게 어, 지금 녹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눈이 이렇게 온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이 쌓일 것 같아요. 여기는 원조 맷돌 순두부집입니다. 맛있어요. 혹시 또 이쪽에 오시면은 한번 더 먹으러 오세요. 아, 저쪽에는 감자탕집도 보이고, 이쪽 코너에는 어, 저기 포장마차, 어, 참 연로하신 분들이 이거 포장마차 하시는데 어, 맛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한번 또 와서 한번 더 보시고 또 드시고, 막걸리 좋습니다. 그래서 아, 저쪽이 이제 동부 아파트, 이쪽에 대관령 콘도 쭉 됩니다. 아, 여기가 임원의 포장마, 포장마차 집인데, 예, 괜찮아요. 가끔가다 가서 먹습니다. 사람 다 친절하고 아주 좋아요. 와, 아, 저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뭐 지금 눈이 눈이 꽤 옵니다. 뭐 이거 완전 함박눈. 아, 뭐 기분 너무 좋죠. 이게 그, 어, 제가 아리조나에서 살아서, 어, 거의 한, 어, 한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큰 눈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횡계로 이사 온, 이사 온 후에 이렇게 많은 눈을 또 볼 수 있게 되니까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래서 아, 눈 치는 거 아주 좋아요. 가다 나가서 또 눈도 치고. <laughs> 아마 동네 사람들이 아, 저, 저 인간은 왜 눈만 오면 나와서 눈 치는 거야? 뭐 그렇게 하겠지만 저 나름대로는 또 좋습니다. 아주. 그래서 아, 지금 바람은 좀 덜 불고 있는데 눈이 뭐 펄펄 오니까 아주 실감 납니다.
지금 눈 오는 게 지금 보이죠? 너무 그냥 펄펄 오는 게 지금 산이 거의 지금 안 보입니다. 저쪽에도 안 보이고. 네. 서울에도 그 눈이 왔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거기는 아마 오자마자 다 녹았는가 봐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해발이 칠백부터 시작해서 저 높은 데는 한 천사백오십까지 올라가니까 이쪽은 뭐 아마 눈이 더 쌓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스키장은 뭐 요번 주 금요일까지 아, 오픈한다고 그랬는데 아마 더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아, 우리 친구들이 또 이 눈 오는 풍경을 보면은 아마 흥분을 해서 또 아마 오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저기 또 경찰 아저씨들 또 일로 지나갑니다. 아, 자, 이제 동부아파트 다 왔어요. 아, 자, 이제 끝냅니다. 예, 또 뵐게요. 아리조나 카우보이입니다.